1. 당신은 수년, 어쩌면 수십 년 동안 그 일을 해왔습니다. 이 익숙하고 사적이며 무해한 느낌이 듭니다. 3. 안녕하지만 70세 이후에는 자위와 같은 자연스러운 일이 잘못된 방식으로 수행될 경우 조용히 심장에 손상을 입히고 혈관을 제한하며 심지어 수명을 단축할 수도 있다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녕. 1 7 7 73 세 된 남성이 침실에서 혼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원인은 단순한 자기 친밀감의 순간이 치명적인 실수가 되었습니다. 3. 안녕. 저는 노인 남성들이 강하고 자신감 있고 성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는 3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남성 건강 전문가인 디아오 제임즈입니다. 안녕. 네, 지금은 안전하다고 들었을지 모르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이 변합니다. 네, 일 순환이 느려지고 회복이 더 오래 걸리며 한때 일상적으로 느껴졌던 일이 갑자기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이 많은 남성들이 흔히 저지르는 중대한 실수, 네 가지와 대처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1. 그리고 세 번째 실수를 놓치지 마세요. 이 가장 흔하고 가장 위험한 실수입니다. 3. 네 가지 중요한 실수에 빠지기 전에 구독하고 벨을 켜서 70대 이상 남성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또 다른 건강 강의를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네, 여러분, 이 주제가 궁금하다면 아래 댓글에 1초를 입력하세요. 여러분, 그렇지 않은 경우 0초를 입력하십시오. 귀하의 피드백은 진정으로 귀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70세 이상의 남성이 자위 중에 흔히 저지르는 네 가지 소리 없는 실수 중 첫 번째에 대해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은 사소하고 무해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혈액순환, 자신감, 삶의 질에 조용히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1. 첫 번째 실수, 몸이 약하거나 피곤할 때 자위하는 것. 이 언뜻 보면 무해해 보입니다. 3. 1. 피곤한 하루를 보냈을 수도 있고 잠을 잘 못 잤을 수도 있고 막마당 일을 마쳤거나 동네를 산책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피곤하고 약간 아프지만 조금이라도 긴장을 풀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 긴장을 푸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처럼 느껴집니다. 네, 그러나 아무도 당신에게 말하지 않은 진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일자위는 심지어 사적인 순간에도 여전히 신체에 신체적 스트레스를 준다는 것입니다.
2. 그리고 70세가 넘으면 스트레스의 영향이 예전보다 훨씬 커집니다. 3일 나이가 들수록 심혈관계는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합니다. 이 심장이 효율적으로 펌프질을 하지 못하고 동맥이 유연성을 일부 잃으며 혈압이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3. 그리고 피곤하거나 에너지 보유량이 고갈되면 시스템이 이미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자위에 따른 증가된 심박수, 근육 긴장 및 혈류 요구량을 추가하면 자신도 모르게 몸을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될 수 있습니다. 1. 위험은 단지 이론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 나는 사적인 시간을 보낸 후 어지러움, 현기증, 숨가쁨을 느낀다고 보고한 많은 노인들과 함께 일했습니다. 3. 네, 어떤 경우에는 심장 박동수가 갑자기 급증했습니다. 다섯, 다른 사람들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가슴에 이상한 압박감이나 숨가쁨을 느꼈습니다. 6. 1. 74세의 한 남성은 건강이 양호했는데 하루 종일 마당에서 일한 후 늦은 밤 자위를 한 후 화장실에서 쓰러졌습니다. 이 몸은 이미 기진맥진했고 안 돼 한순간이었을 마지막 압박이 비상 상황으로 변했다. 3. 1. 대부분의 남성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피로나 탈수 상태에서는 혈압을 조절하는 신체의 능력이 불안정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절정 중이나 후에 너무 빨리 서거나 앉아 있으면 혈압이 위험한 수준으로 떨어지는 자세성 저혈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적인 긴장 완화와 함께 있는 실신, 낙상 또는 심지어 심장 관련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1. 감정적인 대가를 이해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이 많은 노인들은 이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3. 1. 어떤 사람들은 너무 간단한 일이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에 당황스러워합니다. 이 다른 사람들은 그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그날 피곤했기 때문에 그것을 무시합니다. 네, 그러나 진짜 위험은 패턴을 인식하지 못한 채 행동을 반복하는 데 있습니다. 5. 시간이 지남에 따라 휴식을 요구할 때 몸을 밀면 회복력이 약해집니다. 네, 내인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호르몬 균형을 방해하며 자신감, 연결성 및 통제력을 느끼는 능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네, 그리고 이를 방지하려면 몸이 지쳐 있을 때가 아니라 몸에 영양이 공급되고 준비가 되었다고 느낄 때 친밀한 순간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에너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물을 마시고 앉아서 숨을 쉬고 몸이 지치지 않고 편안한 곳에 있게 하십시오. 이 간단한 변화로 건강을 보호하고 체력을 보존하며 경험을 더욱 즐겁고 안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안녕, 내 진짜 목표는 단순한 만족이 아니라 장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리는 작은 결정 하나하나가 내일 당신이 얼마나 강하고 유능하며 살아있다고 느낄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70세가 넘은 많은 남성들에게 자위는 연결의 순간이라기보다는 일상적인 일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마치 부끄러운 일인 것처럼 숨겨져서 신속하게 종종 침묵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수년간의 사회적 판단, 종교적 죄책감 또는 노인이 친밀감에 집중해서는 안 된다는 믿음은 조용한 불편함의 벽을 쌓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 행위를 마음 챙김으로 받아들이는 대신 주의를 기울일 만한 경험이라기보다는 끝내야 할 습관처럼 여기고 서둘러서 통과합니다. 네, 이러한 성급한 접근 방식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해를 끼칩니다. 네, 일 행동을 서두르면 신경계가 완전히 이완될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이 대신 가벼운 스트레스 상태를 유지하여 신체의 투쟁 도피 반응을 활성화합니다. 3. 1 호흡이 얕아지고 근육이 긴장되며 정신이 산만해집니다. 이 모든 것이 혈관을 좁히고 혈액순환을 제한하며 심장과 전립선에 불필요한 부담을 줍니다. 이 신체는 이러한 긴장을 즐거움이 아닌 위험으로 해석합니다. 3. 신체는 이러한 긴장을 즐거움이 아닌 위험으로 해석합니다. 4. 그리고 더 나쁜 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서적 단절이 쌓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때 편안함과 친밀함의 원천이었던 것이 성취감이 없는 기계적인 행위가 됩니다. 그리고 남성들은 나중에 무감각해지고 감정적으로 거리감을 느끼며 심지어 짜증이 난다고 보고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행동이 성급하기 때문에 음경으로 가는 혈류의 질이 저하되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기 유지가 어려워지고 민감도가 감소하며 회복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내 나이 때문만은 아니다. 네, 일 행위의 배려와 의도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이 어떤 남성들은 단지 더 많은 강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 더 세게 밀거나 자극을 늘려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신체에 더 많은 스트레스를 가할 뿐입니다. 3. 그리고 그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속도를 늦추고 깊게 숨을 쉬며 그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각을 통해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게 되면 신경계가 이완되고 혈관이 열리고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신체가 더 쉽게 반응하며 마음이 서두르지 않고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네, 나는 이것이 직접 만들어내는 차이점을 보았습니다. 다섯, 더 느리고 더 신중한 접근 방식을 채택한 노인 남성은 종종 발기의 질이 향상되고 수면이 향상되고 불안이 감소하고 자신과의 새로운 감정적 연결 감각이 있다고 보고합니다. 하지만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에는 여전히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당신의 압력이 아니라 당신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네, 그러므로 서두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면 이유를 물어보십시오. 누군가 눈치채기 전에 끝내려고 하시나요? 네, 부끄러워요. 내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더 이상 친밀감을 온전히 경험할 자격이 없는 것처럼 자신을 대하고 있습니까? 네, 당신은 그보다 더 나은 자격이 있습니다. 다섯, 당신의 몸과 마음은 여전히 관심과 보살핌, 존경을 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여섯, 질문하겠습니다. 1. 네, 마지막으로 속도를 늦추고 육체적으로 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느끼도록 진정으로 허용한 때는 언제였습니까? 내일. 오랜 시간이 걸렸다면 이제 자신 안에 그 공간을 재발견해야 할 때일 것입니다. 이 친밀감 더 고통스럽습니까? 아니면 덜 효과적입니까? 3. 1. 대부분의 남성은 이 순간 자신의 신체적 자세가 어떻게 천천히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지 깨닫지 못한 채 습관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 나이의 신체에는 안정성, 안전 및 지지가 필요합니다. 3. 1. 편안하고 편안한 자세로 앉는 것은 사치일 뿐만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 발을 접지시키고 등을 지지하고 환경을 안전하게 유지하면 긴장이 줄어들고 혈류가 향상되며 갑작스러운 부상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3. 1. 이 한 번의 조정으로 평화로운 순간과 응급실 방문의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2. 그리고 감정적인 측면도 잊지 말자. 3. 안전하고 의도적인 환경은 평화와 편안함을 조성합니다. 4. 당신은 더 이상 서두르거나 숨지 않습니다. 당신은 위험이 아닌 존엄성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자신을 돌보고 있는 것입니다. 1. 신중한 자존심을 향한 사고방식의 변화는 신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당신이 느끼는 방식에 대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2. 그렇다면 이러한 사적인 순간의 마지막으로 자신의 안전을 진심으로 고려한 적이 언제였는지 묻고 싶습니다. 3. 여러분, 당신은 몸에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단순히 항상 하던 일을 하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까?
네, 1. 네 번째 실수, 감각이나 기능의 변화를 무시하는 것. 이 남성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신체 반응의 미묘한 변화가 종종 눈에 띄지 않거나 심지어 무시됩니다. 3. 1 각성이 약간 지연되거나 평소보다 발기가 약해지거나 오르가슴에 도달하는데 예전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2. 어쩌면 그 느낌이 그다지 강하지 않거나 나중에 덜 만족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1. 많은 노인 남성들에게 이러한 변화는 단지 노화의 또 다른 부분, 즉 조용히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부분처럼 느껴집니다. 2. 그러나 성기능의 변화를 무시하거나 경시하는 사고 방식은 당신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입니다. 3. 1. 이 표시는 무작위가 아닙니다. 2. 그것은 당신이 함께 살아야 할 정상적인 노화가 아닙니다. 3. 네 대개인은 신체의 조기 경고 신호이며 혈액순환, 장애 호르몬, 불균형, 신경손상 또는 초기 단계의 전립선 기능 장애와 같은 근본적인 문제를 나타냅니다. 네, 1. 무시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문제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때로는 소리 없이 돌이킬 수 없게 악화될 위험이 커집니다. 이 나는 일이 너무 많이 진행된 후에야 나에게 찾아온 수백 명의 노인들과 함께 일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감각 저하로 시작된 것이 완전한 발기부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배뇨 정체로 시작된 것이 야간장애, 골반 통증, 심지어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 진단으로 바뀌거나 드물게는 전립선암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네, 언제부터 증상이 나타나느냐고 물으니 늘 같은 대답이 돌아왔다. 네, 얼마 전만 해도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현상인 줄로만 알았다. 그런 가정은 위험하다. 네, 그렇습니다. 네, 1. 노화는 변화를 가져오지만 신체는 항상 무너지기 전에 말합니다. 이 큰 결과를 가져오며 비명을 지르기 훨씬 전에 작은 신호로 속삭입니다. 3. 1. 성적 민감도의 감소, 각성 유지의 어려움. 사정 패턴의 변화는 단순한 신체적 불편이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이 혈관계, 신경계, 내분비계는 모두 성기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3. 1 문제가 발생하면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이러한 실수를 더욱 해롭게 만드는 것은 많은 남성들이 이러한 변화를 알아차리기 시작할 때 느끼는 수치심이나 당혹감입니다. 3. 그들은 도움을 구하거나 질문하는 대신 그들은 그것을 숨깁니다. 그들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척합니다.
네, 그들은 철수합니다. 네, 그렇게 함으로써 가능한 치료를 지연시킬 뿐만 아니라 자신감, 친밀감, 자신의 신체와의 연결감을 잃기 시작합니다. 네, 좋은 소식은 이것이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고 단순히 노화라고 무시하는 일을 그만두면 조기에 효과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를 방문하든 기본적인 혈액검사든 식이, 요법 운동 또는 일상생활의 작은 변화든 당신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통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질병은 조기에 발견되면 관리가 가능하거나 심지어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는 귀하가 기꺼이 경청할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네, 당신의 몸은 70년, 75년, 어쩌면 80년 동안 당신을 지탱해 왔습니다. 네, 그리고 무언가가 깨졌을 때뿐만 아니라 처음으로 속삭이기 시작할 때에도 주의를 기울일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몸이 당신에게 말하려는 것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조용한 신호가 유일한 경고인 경우가 많습니다. 1. 최종 생각. 이제 70세 이후 남성이 저지르는 가장 흔한 4가지 실수를 알았으니 이제 더 큰 질문을 던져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어떻게 되돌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혈액순환을 보호하고 자신감을 되찾고 앞으로 몇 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1. 모두 함께 가져오자. 이 당신은 진실을 들었습니다. 3. 표면적으로는 사소해 보이지만 70세 이상의 남성에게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4가지 실수입니다. 4. 그리고 육체적으로 피곤하거나 수분이 부족할 때 자위하는 것은 무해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특히 신체가 이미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경우 심장과 혈액순환에 불필요한 부담을 줍니다. 그리고 존재감이나 평화 없이 행동을 서두르면 신경계에 필요한 평온함이 사라지고 편안함을 가져다 줄 무언가가 천천히 긴장 좌절, 심지어 손상의 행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샤워 중에 서 있거나 카운터에 기대거나 지지 없이 안전하지 않은 자세로 이러한 친밀한 행동을 수행하는 것은 그 순간에는 편리해 보일 수 있지만 독립성을 앗아가는 삶을 바꾸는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위험한 것은 감각 기능 또는 감정적 반응의 변화를 무시하는 것이 더 깊은 문제가 있다는 신체의 유일한 조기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이것은 겁주는 전술이 아닙니다. 네, 그것은 현실입니다. 네, 1. 당신과 같은 사람들과 수십 년 동안 일한 후에 나는 이러한 작은 신호를 무시할 때 상황이 얼마나 빨리 변할 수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2. 그러나 나는 또한 남자가 자신의 몸에 귀를 기울이기로 결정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도 보았습니다. 3. 그는 습관보다 안전을, 수치심보다 존재감을, 부정보다 인식을 선택할 때 그는 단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적인 순간에도 자신감, 자신과의 연결, 살아있고 안전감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을 되찾았습니다. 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다섯, 나이가 된다는 것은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것들을 포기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섯, 내이는 더 많은 관심과 주의를 기울이고 현재 신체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더 잘 이해하면서 다르게 접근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1. 당신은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2. 당신은 전성기를 지나지 않았습니다. 3. 1. 당신은 인생의 새로운 단계에 있는 사람이고 그 단계도 다른 단계와 마찬가지로 많은 존경과 관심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질문은 이 정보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일이 저절로 해결되길 바라면서 같은 습관을 계속 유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더 나은, 더 주의 깊고, 더 의도적이며, 더 내 현재 당신과 더 일치하는 것을 향해 작은 발걸음을 내디드시겠습니까? 네 선택은 당신의 몫이며 당신의 몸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